반갑습니다 올해도 말씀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여러분을사랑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레위기 1사장에서1 5장까지입니다 레위기 1사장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곧그사람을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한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두 마리와 백양목과 홍색실과 우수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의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옷을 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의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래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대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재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은 늘 자와 그 물건들을 해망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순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녹과 아울러 속건제로 들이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순양은 거룩한 장소 고그 속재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죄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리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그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귀뿌리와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 그 속건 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죄를 들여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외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들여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순양 한 마리와 소재를 위하여 고운 가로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옥을 취하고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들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여덟째 날에 그 결례를 위하여 그것들을 해막 문앞 여호와앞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속권제의 어린 양은 기름 한 녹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속권제의 어린 양을 잡아서 제사장은 그 속권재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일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깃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그 기름을 자기 왼쪽 손바닥에 따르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조금 찍어 여호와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 손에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에 오른쪽 귓뿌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그 속권 재물의 피를 바른 곳에 바를 것이며 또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 위에 발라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며 그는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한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를 드리되 곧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한 마리는 속죄제로 한 마리는 소제와 함께 번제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지 알지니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가 그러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게 기업으로 주는 가나한 땅에 너희가 이를 때에 너희 기업의 땅에서 어떤 집에 나병 색점을 발생하게 하거든 그집 주인은 제사장에게 가서 말하여 아르기를 무슨 색점이 집에 생겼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펴보러 가기 전에 그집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부정을 면하게 하기 위하여 그 집을 비우도록 명령한 후에 들어가서 그 집을 볼 지니 그 색점을 볼 때에 그집 벽에 푸르거나 부르, 붉은 무늬의 색점이 있어 벽보다 오묵하면 제사장은 그집 문으로 나와 그 집을 1회 동안 폐쇄하였다가 1회 만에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벽에 퍼졌으면 그는 명령하여 색점 있는 돌을 빼내어 성방 부정한 곳에 버리게 하고 또 집안 사방을 긁게 하고 그 긁은 헐그 성박 부정한 곳에 쏟아버리게할 것이요. 그들은 다른 돌을 그 돌을 대신하며 닫은 흙으로 집에 발을 지니라. 돌을 빼내어 집을 긁고 고쳐 바른 후에 색점이 집에 재발하면 제사장은 또 가서 살펴볼 것이요. 그 색점이 만일 집에 파졌으면 악성 나병인 즉 이는 부정하니 그는 그 집을 헐고 돌과 그 제목과 그 집의 모든 흙을 성박 부정한 곳으로 내어갈 것이며 그 집을 폐쇄한 날 동안에 들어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 집에서 자는 자는 그의 옷을 빨 것이요. 그 집에서 먹는 자도 그의 옷을 빨 것이니라. 그 집을 고쳐 바른 후에 제사장이 들어가 살펴보아서 색점이 집에 퍼지지 않냐 하였으면 이는 색점이 나온 것이니 제사장은 그 집을 정하다 하고 그는 그 집을 정결하게 하기 위하여 새두 마리와 백양목과 홍색실과 오수초를 가져다가 그새 하나를 흐르는 물위 질그릇 안에 납 잡고 백양목과 옻을 초와 홍색실과 살아 있는 새를 가져다가 잡은 새의 피와 흐르는 물을 찍어 그 집에 일곱 번 뿌릴 것이요 그는 새의 피와 흐르는 물과 살아 있는 새와 백양목과 옻을 초와 홍색실로 집을 정결하게 하고 그 살아 있는 새는 성박들에. 놓아주고 그 집을 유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러면 정결하리라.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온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레위기 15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 적 유출병 있는 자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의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았던 자리에 앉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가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다 부정하며 그의 몸 아래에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질 질 그릇은 깨뜨리고 나무 그릇은 다 물로 씻을지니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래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해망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한 마리는 속죄 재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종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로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이면 이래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웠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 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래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 되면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넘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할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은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그것들을 만지는 자는 다 부정한즉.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래를 셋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삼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해왕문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한 마리는 속죄로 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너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이 부정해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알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